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왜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테슬라같이 전기차를 안 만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전 영상에서 살짝살짝 제가 다루긴 했었죠. 지난 영상이 이제 배터리 이야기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거기에 중론을 보면 기존 회사들이 뛰어들기만 하면 테슬라가 이제 아무래도 위치가 내려갈 거고 LG화학이라든지 이제 배터리 제조업체들한테 길이 열린다고 이제 많이들 이제 댓글에 달아주셨는데 그런 일이 근시일 내에 안 일어날 거라는 보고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에 제가 이제 살짝 말씀드렸던 이 기사도, 그러니까 다시 저도 이 기사를 더 자세히 보게 되는데요. 테슬라가 토요타나 폭스바겐에 비해서 6년이나 앞섰다라는 이야기는 그때는 기술력 위주로 이제 보고서를 제가 봤었는데 지금은 이제 supply chain에 대해서 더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전 영상에서 살짝 다뤘던 내용이 뭐냐면 이 분위기를 좀 더 전달해 드렸죠. 이게 너무 내용이 기술적인 내용은 좀 쉽게 설명하기가 쉽지 않아서 예를 들면 미국 회사들은 맨날 테슬라가 잘 나가면은 만들 것 같이 전기차를 만들 것 같이 이렇게 조금씩 이제 뭐랄까요, 구색을 맞춘다고 할까요? 그런 분위기만 풍깁니다. 그래서 마치 진짜 할 것 마냥. 근데 결국은 하지 않죠. 자세한 내용은 제 전 영상을 꼭, 많은 댓글들이 제 전 영상을 좀 보시면 어느 정도 답이 되는데 그냥 너무 제가 1일 1영상을 하는데 그 일부분만 보고 계속 질문을 하셔서 제 전 영상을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이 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이 기사에서도 링크로 과거 기사들을 보여주는데 이 보시면 GM은 테슬라보다 더 좋은 어떤 플랫폼을 공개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큰 시연회도 했었고, 아, 우리 100만 대, 연간 100만 대 <laughs> 팔 거야, 그런 얘기도 했었고요. 포드는 최근에 아마 리비안과 손을 잡고 조만간 전기 트럭을, 전기 electric pickup truck을 출시한다고도 발표했지만 금방 취소해버렸죠. 그러니까 계속 뭔가 테슬라가 치고 나갈 것 같으면 아, 우리도 좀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하지만 늘 플랜이 미뤄집니다. 쭉쭉 미뤄집니다. GM, 포드만 그런 게 아닙니다. 기존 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색만 맞출 뿐 이렇게 딱히 열심히 달려들려고 하는 것 같은 움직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supply chain에 대해서도 얘기해보면, 일단 전기차가 대세인 이유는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전기차가 사실상 거의 필수입니다. 내연기관 차에 보면은 이 많은 센서들이 존재합니다. 이 많은 센서들, 이런 parts들을 최종 assembly하는 대기업이 만드는 게 아니라 다들 중소기업이나 밑에 하청업체들로부터 이걸 받아서 만듭니다. 각 이런 유닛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CPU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 CPU들 성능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 parts만 잘 돌아가면 되니까요. 굳이 over spec을 넣을 필요가 없죠. 테슬라는 이미 중앙 처리 장치, 중앙 집권 체제라고 해야 될까요? 중앙에서 모든 CPU들이 이런 모든 내부적을 컨트롤하는 신경망을 사실상 구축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있어서 차를 완벽하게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반면 내연기관은 이렇게 진짜 복잡하게 다 얽혀있고 이것들의 성능이 딱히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대라든지 뭐 BMW, 뭐 폭스바겐, 토요타가 결국 이 모든 센서를 정확히 다 in-house로 vertical integration 체제를 갖춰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supply chain이 다 모두 망가지게 됩니다. 망가진다는 의미가 이 하청업체가 다 망한다는 얘기죠. 차에는 정말 많은, 제가 이번에 알아보면서 차에는 정말 많은 센서가 있고 CPU가 있습니다. 대략 아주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반자율주행 옵션이 없는 차들은 CPU가 25개에서 50개, 많게는 지금 이건 100개 가까이를 보고 있고요. 센서 역시 기존 차들은 60개에서 100개지만 자율주행에 좀 준하는 옵션을 내연기관에 넣으려면 200개까지 치솟습니다. 또한 엔진만 하더라도 기본적인 센서가 airflow 센서, 엔진 스피드 센서, 옥시젠 센서, manifold 센서, knocking 센서, temperature 센서, voltage 센서 무지무지 많습니다. 근데 전기차는 이런 게 없죠. 그러니까 더 센서를 단순화할 수 있고 CPU도 더 적게 쓸 수 있고 그 많은 부분을 더 자율주행에 넣을 수 있고, 플러스 테슬라는 그걸 모두 in-house, 자기가 다 직접 컨트롤하는 supply chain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율주행을 하겠다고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표적인 예로 최근에 웨이모가 차를 재규어 아이페이스로 바꿨습니다. 전기차를요. 그전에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썼는데 아이페이스로 바꿨죠. 바꾼 이유가 아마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내연기관 차로는 컨트롤하는데 한계에 부딪혔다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2등인 GM 크루즈도 자사의 전기차를 쓰고 있죠. 시기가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지 GM은 지금 크루즈의 이제 인력을 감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내연 기관차들은 이런 덤이 좀 있는 겁니다. supply chain을 사실 이 회사들이 기술력이 떨어져서 테슬라 같이 못 만드는 게 아니라 기술력은 있지만 저런 supply chain을 모두 다 갈아엎으려면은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해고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정치적, 사회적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섣불리 전기차로 오려고 하질 않는 겁니다. 그렇지만 테슬라가 너무 치고 나가니까 견제는 해야겠고, 그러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듯이 보여주지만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거는 페라리도 지금 2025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 보고서가 다들 2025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025년쯤 되면은 모든 게 정리되고 테슬라 같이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대다수입니다. 좀 더 쉬운 예로 많은 분들이 테슬라를 애플과 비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자기가 다 하려고 하니까요. 스마트폰으로 비유하면 그게 딱 맞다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아이폰이 SE 버전을 새롭게 이제 만들었죠. 최신 칩을 탑재해서. 그래서 진짜 중저가 폰 시장을 교란하고 있는데요. 전혀 성능이 중저가답지 않죠. 최근 이런 벤치마킹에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갤럭시 S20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닙니다. in-house로 만드는 게 얼마나 이제 성능에 영향이 있냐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이 벤치마킹에서 심지어 SE가 워낙 이제 해상도도 작고 하니까 이제 1등을 차지했는데요. 이 보시면 갤럭시 S 울트라는 아이폰 X보다도 2년 전 4보다도 느리고요. 이 평가에서는 XR보다도 좋지 않습니다. XS 맥스보다 살짝 좀 더 빠른 편이네요. 그러니까 벤치마킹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전 딱히 이제 비난하는 게 아니라 삼성이 기술력이 떨어져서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소프트웨어는 구글이 만들고 하드웨어는 삼성이 만드는, 이래서 이게 엇박자가 나는 문제인데 애플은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애플이 딱히 저는 기술력이 좋아서라기보단 이걸 모두 잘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다 만들어야 이런 좋은 퍼포먼스가 나온다고 보여집니다. 이것이 현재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비교와 이해하시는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CO2 carbon credit이 있는데 그런 제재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피해 가려고 전기차를 안 만들고 있냐. 그 해답은 이미 토요다가 보여졌습니다. 토요다는 전 라인업을 지금 하이브리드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 낼 페널티를 거의 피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supply chain의 문제, 많은 사람들을 해고해야 되고 그런 수직 계열화 하면서 완전히 자동차 산업을 재구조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담을 떠안기는 싫고 제재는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로 이제 선회를 하는 거죠. BMW나 벤츠도 사실상 CO2 크레딧을 이제 CO2 페널티를 피하기 위해서 하이브리드로 갈 확률이 지금 매우 높습니다. 결국 이러면서 시간을 벌려고 굉장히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토요다는 전기차를 팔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제대로. 그리고 더 재밌는 사실은 아직도 물론 이제 전에 말씀드렸지만 토요다도 리튬이온을 좀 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대부분 차량들은 아직 이 구닥다리 자, 테슬라가 신형 배터리 같이 보여지는 그 원통형 배터리가 꽤 발전된 배터리 같이 보여지는 니켈 metal hydride 배터리를 여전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발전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이걸로도 충분히 규제를 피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지금 흐름이 점점 점점 내연기관차들은 여기로 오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또 다른 이제 tear down, 그러니까 테슬라 모델 3를 이제 분해한 보고서들인데요. 생각보다 먼로뿐만 아니라 이 테슬라 모델 3나 모델 Y를 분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보고서를 좀 더 싸게 해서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읽고 난 이제 후기들을 이렇게 좀 보면은 모델 3만 보더라도 대부분의 이런 부품들이 테슬라 로고가 있고 사실상 정말 vertical integration을 굉장히 잘 해놨다는, 테슬라는 거의 모든 파츠를 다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확실한 차에 대한 컨트롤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여전히 기존 회사들은 내연기관을 굉장히 오래 끌고 갈 확률이 높고요. 지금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은 2019년 전체 판매량 중 2.5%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 220만 대니까요. 그러니까 비중이 여전히 크지 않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고 제 전 영상들을 꼭 참고해 주시고, 여전히 테슬라는 차 팔아서 이득을 나는 구조가 분담금이 없으면 흑자가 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잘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매한 상황들이 테슬라를 계속 독주하게 만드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미 블룸버그에서도 예측했듯이 이 주황색이 전기차고 파란색이 내연기관차입니다. 최근 보고서에는 이런 예측들이 변경되는 이유가 또 저유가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회사들이 생색을 낼지언정 이렇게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생산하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다 테슬라는 원통형 배터리라는 거의 뭐 혼자만의 독자적인 지금 규격을 갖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들이 약간의 그런 부정적 의견을 냈던 것이고요. 전고체 배터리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지만 2027년, 그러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배터리를 얼마나 싸게 만드느냐가 전 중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와 파나소닉 관계가 또 아름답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불편한 관계에 대해서도 계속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테슬라는 배터리 제조사에게는 썩 그렇게 이쁜 파트너라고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